자, 오늘은 여치의 산란 세팅과 산란받은 알에 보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치알을 산란받기 위해서는 적당한 용기에 코코피드나 흙을 적당한 수분과 함께 섞어서 높이는 오 센티미터 이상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준비한 산란 bedding을 바로 산란장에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여치가 산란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여치가 산란하는 바닥재는 코코피드를 사용했습니다. 수분량은 장수풍뎅이 산란 세팅 정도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치는 죽을 때까지 산란을 계속하기 때문에 사육을 마칠 때까지 산란 bedding은 항상 넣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일주일 간격으로 산란 해체를 하기 때문에 오늘이 일주일이 되는 날이라 오늘은 산란 해체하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알들이 여치의 알들입니다. 겉에 보이는 알들이 이렇게 많을 정도면은 아마 가운데 있는 알들까지 합하면은 한 육십, 칠십, 많으면 뭐 백 두 이상 나올 것 같습니다. 이야, 굉장히 많이 산란을 해놨습니다. 위에 부분부터 살살 파내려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얼마나 나와줄지. 자, 드디어 첫 번째 여치알을 발견했습니다. 감격입니다. 자, 탐스럽고 예쁜 여치알 보면 볼수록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여치가 산란을 너무 많이 해서 이거 산란 해체하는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네요. 와, 여기 또 지금 하나 나오고, 자, 조심스럽게 또 계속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하나. 위쪽으로는 뭉토기로 지금은 산란을 해놓은 것 같네요. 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지금 뭐 이 정도 추세라면은 거의 뭐 백 두 이상 나올 것 같은 예상이 됩니다. 이야, 굉장히 많이 산란한 것 같습니다.
자, 여치알은 긴날개 여치알과는 틀리게 약간 노르스름한 색깔을 띠고 있습니다. 반면에 긴날개 여치알은 여치알에 비해서 약간 작고 색깔도 하얗기 때문에 여치알과는 확연하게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구분하기 쉽게 대표적인 여치알 세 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기는 여치알이 가장 크고, 그 다음에 긴날개 중배짱이 알, 그 다음에 긴날개 여치알이 되겠습니다. 특이하게 긴날개 중배짱이 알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국방색의 색깔을 갖고 있고, 또 긴날개 여치알 같은 경우는 하얀색에 백색에 가까운 색깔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채란한 알들은 준비한 산란 베딩 안에 깊이 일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깊이로 묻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영하로 떨어지는 실외에서 보관을 할 경우에는 좀 더 깊이 묻어주셔야 되겠지만, 저는 베란다에서 보관을 할 거기 때문에 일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깊이로만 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깊게 묻어주게 되면은 내년 오월 달에 부화해서 나올 때 체력적으로 에너지 소모도 많이 되고 또 우화 부전도 많이 생기기 때문에 너무 깊게 묻어주지 말고 얇게 한 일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깊이로 묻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뚜껑을 닫고 환기를 위해서 구멍 두 개만 뚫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뚫게 되면은 베딩의 수분이 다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이것저것 고려를 해서 내년 봄까지 수분이 유지가 될 수 있도록 적당히 구멍을 뚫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차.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서늘한 베란다에서 내년 봄까지 보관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올 여름 여치의 채집부터 또 여치의 산란받는 방법과 알을 보관하는 방법까지 자세하게 알아봤습니다. 산란을 끝마친 여치 성충들은 다 자연으로 돌아갔지만 여치 이 세들은 무사히 겨울을 보내고 다가올 이천이십 년 새로운 한사이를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자, 내년 봄 여치 약충들이 무사히 부화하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